자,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시스템의 하드웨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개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하드웨어는 모두 운영체제의 배타적이고 독점적인 지배를 받는 그런 구성 요소이다 라고 했었죠. 다시 말해서 사용자는 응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컴퓨터를 사용하게 되어질 것이고, 그런 응용 소프트웨어나 사용자는 직접 하드웨어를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운영체제가 제공되어지는 각종 서비스를 통해서 접근하게 되어진다라고 했었어요. 이런 구성을 취함으로써 사용자나 혹은 특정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개발자는 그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하드웨어 환경에 대한, 또 하드웨어를 조작하는 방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 못하다 하더라도 그저 운영체제가 적절히 하드웨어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운영체제가 제시해주는 서비스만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하드웨어 위에서라도 운영체제의 종류만 바뀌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일관되게 응용 소프트웨어를 구동할 수 있고 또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운영체제를 공부하고자 한다라고 하기에 앞서서 먼저 그런 운영체제가 관리하는 하드웨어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의 구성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진다라고 했었고, 그 중에 물리적인 부분들로 구성되어진 것이 컴퓨터 하드웨어라고 했어요. 자, 컴퓨터 하드웨어의 종류는 뭐 키보드나 마우스 그리고 스캐너와 같은 입력 장치와 모니터나 스피커 그리고 프린터와 같은 출력 장치들이 있을 거예요. 당장 우리 눈에는 입출력 장치 위주로 보이긴 하지만 좀 더 핵심적인 내용들은 바로 본체라고 불리우는 이 안에 들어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본체라는 부분을 열어보게 되어지면, 자, 그 안에는 메인보드라는 가장 주된 기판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 메인보드에는 컴퓨터 하드웨어의 각종 부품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컴퓨터가 운영되어지기 위해서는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할 것이고, 또 모니터와 연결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내부에서 사용하는 신호들을 비디오 신호로 전환해주는 그래픽카드와 또 컴퓨터 내부에서 실제 가장 핵심적인 장치로서 하나의 명령들을 해석하고 실행해주는 씨피유라는 장치가 장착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이 씨피유는 굉장히 집적도가 높은 장치이기 때문에 보통은 그 위에 한 주먹만한 방열판과 그 방열판 위에 또 주먹만한 팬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동 시 발생하는 열들을 식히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게 될 것이에요.
어, 더불어서 이 씨피유에는 수행하고자 하는 모든 명령과 데이터들을 다 적재할 수 없기 때문에 씨피유에 의해 실행되어지는 프로그램과 데이터가 적재되어지는 공간으로서 메인 메모리라는 것을 별도로 장착하게 되어지죠. 보통 입출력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 메인 메모리는 쌍으로 많이 장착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특히 이제 가격 대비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다이나믹 램이라고 불리우는 디램 위주로 최근에는 많이 구성을 하고 있죠. 다만 이 메모리라는 것은 전기가 공급되어지는 동안에만 그 데이터를 유지할 수 있다 보니까 반영구적으로 정보들을 저장을 하기 위해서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 같은 보조 저장 장치를 추가적으로 갖고 있을 거예요. 뭐 이런 보조 저장 장치는 뭐 다양한 종류들이 있다 보니까 앞서 소개한 다른 장치들과 달리 메인보드에 직접 연결되어지기보다는 별도의 인터페이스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하게 되어지는데, 뭐 최근에는 사타 방식의 인터페이스가 많이 사용되어지는 추세입니다. 뭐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하나의 원형 평판들이 담겨져 있고, 그 원형 평판 안에 디스크 헤드가 움직여가면서 특정 방식으로 자화되어진 방식으로 정보들을 기록해주는 그런 저장 장치예요. 다만 이렇다 보니까 하드디스크는 많은 기계적인 움직임들을 발생시켜서 컴퓨터 시스템의 전력을 많이 소비하고 소음의 원인이 되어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뭐 따라서 최근에는 플래시 메모리 기반의 에스에스디라는 보조 저장 장치를 일반 휴대용 컴퓨터에서는 하드디스크와 같은 보조 저장 장치의 대안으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물리적인 연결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걸 개념적으로 살펴보면 어, 각각의 컴퓨터를 구성하고 있는 장치들은 버스라는 데이터 전달을 위한 연관된 선들의 다발에 의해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보통 버스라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공용 도로에 비유해 볼 수 있어요. 어, 내가 사적인 도로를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그건 나만 이용할 수 있는 도로가 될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 도로의 출입을 막아버리고 아무나 들어올 수 없도록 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거리에 있는 공용 도로는 누구든지 그 도로를 통해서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도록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할 것입니다. 컴퓨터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장치들은 씨피유가 가장 중심적인 핵심적인 장치가 될 것이고, 씨피유가 뭐 예를 들어 메모리로부터 정보들을 주고받는다라든가 그 밖에 다른 입출력 장치와 정보들을 주고받을 필요가 있을 때 각 장치를 위한 전용의 연결선들을 마련한다라고 한다면 컴퓨터 안에 연결되어지는 많은 장치들 간에 굉장히 많은 연결선들이 필요하게 되겠죠. 어, 따라서 각 장치들에 대한 전용의 연결선이 아니라 공용의 연결선을 통해서 여러 장치들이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씨피유나 메모리 같이 굉장히 빈번히 접근하면서 또 굉장히 빠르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는 장치들과 어, 상대적으로 좀 느리게 동작하면서 상대적으로 좀 덜 빈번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장치들이 연결되어져 있는 공간들을 서로 나누어서 씨피유와 메모리가 연결되어져 있는 버스를 우리는 시스템 버스라고 부르고, 어, 반면에 각종 입출력 장치들이 연결되어져 있는 버스를 아이오 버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뭐 비유적으로 살펴본다라고 하면 시스템 버스라는 것은 고속도로 같은 것을 비유해 볼 수 있고, 뭐 아이오 버스 같은 경우는 일반 도로에 비유해 볼 수 있겠죠. 음, 따라서 씨피유는 주기억 장치로부터 빈번하게 명령과 데이터들을 시스템 버스를 통해서 입출력해 나갈 수 있고, 물론 내부적으로 캐시 메모리라는 것이 있어서 캐시 메모리의 사본을 하나 저장을 해놓고 가져감으로써 추후에 메모리로부터 동일한 내용들을 접근하고자 했을 때 이 메모리보다 좀 더 빠르게 동작할 수 있는 캐시 메모리로부터 좀 더 효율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제공이 되기는 할 거예요. 뭐 다만 이런 다양한 종류의 입출력 장치는 씨피유가 직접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대신에 입출력 컨트롤러, 그러니까 입출력 제어기라는 혹은 제어 회로를 통해 가지고서 간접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취하게 되어집니다. 씨피유 입장에선 메모리를 접근할 때와 다르게 다양한 입출력 장치는 그 종류도 다양하고 또 씨피유가 처리하는 속도에 비해서는 굉장히 느린 장치들이더라 라는 거예요. 자, 이런 느린 장치들을 위해서 씨피유가 일일이 직접 접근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접근하는 방식도 서로 다를 것이고 또 접근하는데 너무 많은 기다리는 시간들이 발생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입출력 제어기에게 위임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디스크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줘 라든가 혹은 프린터에게 정보를 출력해줘 와 같이 어떤 작업들을 위임을 해주면 이 입출력 제어기가 각각의 장치들을 어떻게 조작할 것인지를 알고 그에 따라서 적절히 데이터를 조작하고 그 정보들을 메모리에 저장한다든가 혹은 메모리로부터 가져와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버스와 입출력 버스라는 두 개의 버스를 기본적으로 가짐으로써 좀 더 효율적으로 각각의 하드웨어 장치들 간의 정보들을 주고받는 일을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시스템 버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어, 시스템 버스는 다시 세 종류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그 역할에 따라 어드레스 버스와 데이터 버스 그리고 컨트롤 버스로 나뉘어지게 되어져요. 말 그대로 씨피유가 다른 구성 요소들에 대한 동작을 제어하기 위한 제어 신호들을 주고받을 수 있는 버스가 제어 버스라고 한다라고 하면, 데이터 버스라는 것은 씨피유가 다른 구성 요소들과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신호선들의 집합을 가리킨다라는 거예요. 자, 버스는 선들의 묶음이다 라고 했었죠. 그러면 도대체 몇 가닥의 선을 사용할 것이냐 라는 것은 데이터 버스의 경우 한 번에 전송할 비트 수를 결정하게 될 거예요.
데이터 버스가 일 비트이면 CPU 입장에서 한 번에 일 비트씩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다라는 것인데 반해서 데이터 버스가 서른두 가닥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면 한 번에 삼십이 비트를 입출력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어지겠죠. 자, 다만 CPU 입장에서 주변의 장치들과의 연결은 일 대일의 연결이 아니라 여러 장치들과 공유할 수 있는 버스라는 구조를 사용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장치 또 그 장치의 어느 부분을 접근할 것인지를 지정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소 버스라는 어드레스 버스라는 것이 사용이 되어집니다. 자, 보통 어드레스라는 것은 메모리나 혹은 입출력 장치에 있는 어떤 특정 레지스터들에 대한 식별값을 가리키는데 CPU 입장에서 해당하는 장치의 모든 정보들을 한 번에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뭐 특정 메모리나 특정 입출력 장치의 특정 레지스터를 접근을 위해 지정하기 위해서 하나의 아이디 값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걸 어드레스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주소값은 뭐 관례적으로 영 번부터 시작되어지고 컴퓨터 내부적으로 하나의 비트열로서 표현되어지기 때문에 역시 어드레스 버스가 몇 가닥의 신호선으로 구성되어졌냐라는 것은 현재 이 시스템에서 만들 수 있는 주소의 범위에 해당하게 될 거예요. 어드레스 버스가 일 비트다라고 하면 영 혹은 일 이렇게 두 개의 주소밖에 못 만들어낸다라는 것이고 어드레스 버스가 십 비트다라고 하면 이의 십 승계인 천이십사 개의 서로 다른 주소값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하나의 메인보드 안에 장착할 수 있는 메모리의 양 같은 것들이 메인보드 종류마다 제한되어져 있는데 바로 어, 내가 메모리 슬롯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또 그 메모리 슬롯에 아무리 고용량의 메모리를 장착한다 하더라도 현재 메인보드에 프린트되어져 있는 어드레스 버스의 비트 수가 얼마이냐에 따라서 접근할 수 있는 최대 메모리 용량 같은 것들이 한정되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뭐 입출력 장치들을 제어하기 위한 여러 가지 하드웨어 회로들을 입출력 제어 회로라고 하고 기본적으로 메모리와 입출력 장치들 간의 정보들을 주고받도록 하거나 혹은 씨피유가 입출력 장치의 특정 레지스터로부터 데이터들을 가져갈 수 있도록 데이터를 중계해주는 일을 담당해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뭐 디엠에이 컨트롤러나 혹은 인터럽트 제어 장치 등이 뭐 이런 역할들을 담당하는 대표적인 장치가 될 것이에요. 뭐 참고로 현재 개인용 컴퓨터의 구조를 보면 대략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되어질 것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씨피유는 메인 메모리와 빈번하게 고속으로 접근하는 일들이 필요할 것이고 어, 더불어서 그래픽 장치를 통해서 그 내용들을 효율적으로 주고받는 일들이 역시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래픽 장치나 메인 메모리 그리고 CPU 사이에 데이터들을 주고받는 작업들을 제어해 줄 수 있는 칩으로 보통 노스브리지라는 그런 칩이 사용이 되어집니다. 메모리 컨트롤러 허브의 약자 엠씨에이치라고 기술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메인보드 상에 보통 위쪽에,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칩이다라는 의미로 노스 브릿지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도 하는데 뭐 최근에는 이 칩의 주요 기능들을 씨피유가 내장하는 형태로 씨피유들의 집적도가 향상되고 있어서 명시적으로 사용되어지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반면에 노스 브릿지보다 상대적으로 아래쪽에, 남쪽에 배치되어져 있다라고 해서 사우스 브릿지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어, 실제 역할로 본다라고 하면 입출력 장치들을 컨트롤할 수 있기 위해서 아이오 버스들을 관장할 수 있는 칩으로서 아이오 컨트롤러라는 것이 있고 뭐 약자로 아이씨에이치라는 이름을 담고 있는 그런 칩들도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노스 브릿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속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게 되어지는 각종 입출력 장치나 혹은 보조 저장 장치들에 대한 버스들을 제어해주는 그런 일들을 담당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의 기본 구조는 폰 노이만에 의해서 제시되어진 내장 프로그램 방식 혹은 프로그램 내장 방식이라는 것을 이용한다라고 했었어요. 자, 기본적으로 명령어나 데이터들을 모두 다 이진 비트열로서 현재 하나의 프로그램이 실행되었을 때 메인 메모리에 적재해주게 되어지고 그 메인 메모리에 적재되어진 명령과 데이터들을 필요에 따라서 씨피유가 순차적으로 가져가서 처리해주고 또 그 결과를 다시 메인 메모리에 탑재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수행이 되어집니다. 뭐 여기서 메인 메모리에 있는 명령이나 데이터들을 씨피유가 가져가는 행위를 인출한다라는 표현을 즐겨 사용을 해줘요. 뭐 따라서 하나의 씨피유는 메모리로부터 명령과 데이터를 인출하고 해석한 후에 그 명령을 실행하고 그 다음 명령을 다시 인출하고 해석하고 실행하고 하는 과정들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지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씨피유는 현재 수행할 명령이나 데이터들을 메인 메모리로부터 지속적으로 가져오는 일들을 수행을 해줘야 될 것이에요. 자, 이때 메인 메모리라는 것은 저장 공간들인 것이고 단지 하나의 데이터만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데이터들을 저장하고 있는 그런 저장 공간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그래서 보통은 일 바이트 단위로, 즉 팔 비트 길이로 각각 주소 값들이 할당이 되어져서 제일 앞에 여덟 비트는 영 번지라고 그 다음 여덟 비트는 일 번지라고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 주소 값들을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실제 주소 번지가 어딘가 저장되는 건 아니에요. 메모리의 제일 앞에서부터 상대적으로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번지수를 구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메모리에 각 주소값들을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CPU 입장에서는 자신의 주소 출력 포트를 통해서 하나의 주소값을 address bus를 통해서 메모리에게 전달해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현재 이 씨피유의 address 포트가 서른두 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서른두 개의 address 포트가 삼십이 비트의 address bus와 같이 연결이 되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즉 CPU 입장에서 삼십이 비트의 주소 신호선을 메모리에게 전달해 줄 수 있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이 address bus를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주소값은 이의 삼십이 승개, 즉 영부터 이의 삼십이 승 빼기 일까지, 즉 약 사 기가개 정도의 주소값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일 비트면 영, 일 두 개의 주소를 만드는 것이고 이 비트면 이의 이 승 네 개의 주소를 만들 수 있겠죠. 십 비트면 이의 십 승 천이십사 개의 주소를 만드는 것이고 이십 비트면 일 메가개, 삼십 비트면 이의 삼십 승, 즉 일 기가개. 따라서 이의 삼십이 승은 사 기가개의 주소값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각 주소에는 일 바이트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삼십이 비트의 주소를 가지고서는 총 사 기가바이트만큼의 저장 공간들을 식별하는 데 사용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시스템이 삼십이 비트 시스템이다 라고 한다면, 씨피유의 address 포트가 서른두 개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시스템에다가는 아무리 고용량의 메모리를 탑재한다 하더라도 그 씨피유가 접근할 수 있는 범위는 사 기가바이트를 넘어서지 못한다라는 제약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음, 씨피유를 바꾸면 되지 않겠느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역시 씨피유를 바꾼다 하더라도 메인보드가 바뀌지 않는 이상은 address bus의 비트수를 더 늘릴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겠죠. 자, 더불어서 어, 그 씨피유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버스의 비트수라는 것은, 데이터 버스는 메모리 같은 장치와 한 번에 주고받을 수 있는 데이터 양이라고 했었잖아요. 어, 삼십이 비트의 데이터 출력 포트를 갖고 있는 씨피유가 삼십이 비트의 데이터 버스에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지정한 하나의 주소값으로부터 삼십이 비트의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는 일을 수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주소 하나마다 한 바이트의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다라고 했으니까 사실상 씨피유가 메모리에게 영 번지 데이터 가져와라 라고 지정해 준다라고 하면 영 번지에 있는 팔 비트 하나만 가져올 수도 있지만 영 번지서부터 영 번지, 일 번지, 이 번지, 삼 번지 총 네 개의 번지의 데이터를 한 번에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보통 우리 연관된 정보들은 같이 인접한 곳에 저장되어져 있다라는 특징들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뭐 이렇게 일련의 연속되어진 데이터를 한 번에 가져옴으로써 어떤 처리 효율들을 조금 향상시킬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을 것이에요. 뭐 특히 우리 삼십이 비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정수를 표현을 하기 위해서 사 바이트, 또 더블 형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팔 바이트로 표현한다라는 점을 착안을 해보면 정수 데이터를 접근을 하기 위해서 메모리를 네 번 접근할 것이 아니라 한 번의 접근만으로도 사 바이트 데이터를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것이고, 더블 형수를 접근할 때는 메모리 두 번의 접근을 통해서 팔 바이트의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특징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만 씨피유 입장에서 메모리는 굉장히 느린 장치에 불과할 거예요. 따라서 씨피유가 메모리로부터 빈번하게 명령과 데이터를 어, 시스템 버스를 통해서 가져오기 위해서는 씨피유 입장에서는 메모리가 조작되어져서 그 내용을 시스템 버스를 통해서 가져오는 데까지 오랜 시간 기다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씨피유가 기다리는 시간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메인 메모리를 빠른 메모리로 사용을 하면 될 거예요. 다만 메인 메모리를 빠른 메모리로 사용을 하게 되면 시스템의 가격이 증가하게 되어지겠죠. 아, 가만히 봤더니 현재 이 메인 메모리에 있는 모든 영역들이 항상 다 골고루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짧은 시간 간격에서 보면 특정 영역에 집중되어지는 경향이 있더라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지역성의 원리라는 것을 다뤄봤을 거예요. 어, 따라서 씨피유의 처리 속도가 메모리의 처리 속도에 비해 빨라서 씨피유는 느린 메모리 때문에 오래 기다리는 일들을 좀 줄이도록 하기 위해서 씨피유와 메모리 사이에 캐시 메모리라는 메모리보다는 더 빠르게 동작할 수 있는 고속의 메모리를 소량 배치해 놓고 씨피유가 메모리로부터 데이터를 가져가거나 혹은 메모리의 데이터를 쓸 때 항상 이 캐시 메모리에다가 사본을 저장해 놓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씨피유가 메모리로부터 처음 데이터를 가져갈 때는 캐시에다 사본을 저장해 놓고 가져가겠지만 그 데이터를 또 가져가게 되었을 때는 이제 상대적으로 느린 메인 메모리가 아니라 고속의 캐시 메모리로부터 데이터를 가져갈 수 있어서 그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특히 지역성의 원리라는 것을 살펴보면 현재 메인 메모리의 크기만큼 캐시 메모리를 두지 않는다 하더라도 메인 메모리의 일부 영역의 내용을 캐시 메모리에 저장해 줌으로써 마치 메인 메모리 전체를 캐시 메모리로 둔 것에 못지않은 그런 성능의 향상을 꾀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 보면 현재 씨피유가 내 책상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메인 메모리는 도서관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어, 내가 공부를 할 때 도서관에서 책을 하나씩 빌려다가 공부를 할 거예요. 자, 그런데 내 대출 권한이 한 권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책 하나 보고 나서 그 책 다 보면 바로 또 도서관 가서 또 다른 책 빌려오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줘야 될 거예요. 어, 내가 책을 굉장히 빠른 시간에 볼 수 있다 하더라도 내가 책을 보는 시간 못지않게 도서관 왔다 갔다 하는데 허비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지더라 라는 거예요. 아, 우리가 운영체제를 공부하다 보니까 아, 아까는 운영체제 공부하다가 갑자기 운영체제 초반에 컴퓨터 구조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컴퓨터 구조 책이 필요하면 운영체제 책 반납하고 컴퓨터 구조 책 빌려오고, 컴퓨터 구조 책 보다가 다시 운영체제 책이 필요하면 다시 컴퓨터 구조 책 반납하고 운영체제 책 대여해오는 일이 반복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자, 이 작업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는 내 책상 옆에 책꽂이를 하나 마련을 해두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내가 도서관으로부터 책을 빌려오게 되면 책꽂이에다 꽂아 놓는 거예요. 내가 현재 당장 운영체제 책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현재 운영체제 책을 다 봤으면 바로 반납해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책꽂이에다가 꽂아 놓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도서관으로부터 최초 책을 빌려올 때는 도서관까지 가야 하는 만큼 시간이 소요되어지지만 한번 빌려온 책들을 도서관에 바로 반납하지 않고 책꽂이에 꽂아 놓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책이 다시 필요할 때는 굉장히 빠르게 접근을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때 생각해 보세요. 도서관에 있는 모든 책을 다 꽂을 만큼의 책꽂이가 꼭 내 책상 옆에 있어야 되느냐? 아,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관심의 분야가 굉장히 넓어서 컴퓨터 공학뿐만 아니라 뭐 예술이나 인문학, 사회학 등등 여러 부분에 대한 관심이 있다 하더라도 한정된 어떤 특정 시간 동안 본다라고 하면 내가 관심 있는 책은 몇 권의 책에 국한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운영체제를 공부한다라고 한다면 뭐 지금부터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는 운영체제를 공부하는 데 관련된 책들 위주로 살펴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 책들만 내 책꽂이에 있다라고 하면 나는 도서관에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운영체제 공부가 끝나고 우리가 다른 부분에 대한 뭐 사회학에 대한 공부를 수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어, 이제는 내 책꽂이에 사회학 관련한 책들이 없으니까 그때는 도서관에 가서 사회학 책들을 빌려와야 되겠죠. 하지만 역시 또 그 빌려온 책들은 책꽂이에 꽂아놓고 어, 사회학을 공부하는 동안에 지속적으로 참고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도서관을 왔다 갔다 하는 일을 최소화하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캐시 메모리의 개념인 것입니다.
자, 이런 cache in memory는 on-chip 캐시라고 해서 CPU 내부에 탑재되어져 있는 캐시도 있고 혹은 off-chip 캐시라고 해서 CPU 바깥에 설치되어져 있는 캐시도 있습니다. 뭐 시스템에 따라서 on-chip 캐시와 off-chip 캐시가 모두 다 사용되어지는 뭐 일 차 캐시, 이 차 캐시 등으로 구별되어지는 경우들도 어, 있었죠. 자, 이번 강의에서는 운영체제가 관리하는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개략적인 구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들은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조 시간에 학습한 내용들을 한 번 더 찾아봄으로써 복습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일단 기본적으로 씨피유나 메모리의 역할을 잘 정리를 해두는 것이 이후 운영체제가 어떻게 메모리를 관리하고 또 씨피유를 scheduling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